오늘은 일몰입니다. 안면대교 넘어서 나의 베이스캠프 연육교 낚시점에 도착했습니다. 오늘도 물색을 보고 또 물살을 보고 여기서 밑밥을 만들고 나의 도보 포인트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여기가 저의 도보 포인트인데 저기 새가 앉아있네. 정확히 나의 포인트에 앉아 있습니다. 오늘 물색은 괜찮네요. 지금 들물인데 끝들물 시간에 도착했습니다. 만조 전 2시간 전에 도착했어요. 지금 밑밥을 준비해서 바로 낚시해도 되는 딱 좋은 시간대입니다. 나의 베이스캠프 연육교 낚시점 가서 민밥을 만들어서 김밥과 라면을 같이 한번 먹고 바로 낚시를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일몰 만조 시간 1시간 전에 도착해서 우럭을 2수째 하고 있어요. 지금 요 돌바위 머리가 물에 잠겼고 물살은 우럭이 나오기 딱 좋은 물살로 바뀌었습니다. 벽 쪽으로 물이 많이 밀치는데 수심 1.5에서 2.0만 주고 낚시하면 밑에도 안 걸리고 좋아요. 아이고, 쟤네들도 먹고 살겠다고 먹다가니 낚싯바늘에 걸렸네. 아이고, 이거 어떡하나. 아유, 어떻게 끊어야 되나, 어떻게 되나. 기다리시.
아이고, 이거 다 엉켜가지고 이거.
아니야, 가지마,
오. 아,
나 잡아먹지 않는다.
걔네들 막 쏘지 않나? 저봐, 막 쏠라 그러지.
아!
물라 그러지 막. 우와, 얘네들 막 떼거지로 왔어. 우리 공격하려고 떼거지로 왔네. 잘 풀려요?
네, 다 풀었어요.
아이고, 쟤 오늘 살았네. 좋은 사람 만나서 쟤 살은 거지. 아, 다 도망간. 동료들이 엄청 왔네, 이거. 와, 땅에. 쟤네들 조폭이요? <laughs> 지네들이 잘못된 건데, 저것들이.
아이고.
뜰채를 가지고 내려가나.
내려왔어.
내려갔어요? 아, 저분이 랜딩을 하고 있네. 아, 뜰채 떴는데?
잡았어요.
아, 잡았네.
왜요? 낚시 가고 있어.
아, 저 아저씨가 간조 때
어?
와가지고 딱 낚아서 가네.
아유, 팔도 안 좋아. 왜? 왜? 아유, 가져가시는데? 아, 그 집이 쉰다는 소리 안 했잖아. 아, 우리 한마디
물 담으려고.
없어, 그쪽. 거기다 놨잖아. 거기로 가져왔잖아. 없어. 거기 어저께 있어. 저기, 그 뭐냐. 저기, 이 주변에 없어. 끌어서 준다고 그랬잖아.
사이즈가 얼마짜린가 궁금하네.
거기도 놓고, 거기가 저쪽, 저기, 저 필드 있는 쪽으로 그쪽 이렇게 있을 거야. 아이씨. 없어. 내가 가져갔다니까, 걸로. 떠났는데. 컨테이너 있나 봐봐.
물을 한 바가지 뜨고 또 두 바가지 제때로 내려가네.
여기는 입질이,
근데 오늘 이쪽은
어,
우리가 하는 포인트는 다 우럭 서너 마리 잡고 그때부터 입질이 하나도 없네. 물이 오늘 초록색이요. 수문을 또 열었나봐. 근데 저쪽은 맑은 물이 지나갔나?
혼자 뭐가 뭐,
아하, 놓나보다. 이제 한 마리 잡고 실력자네. 온 지 한 시간도 안 된 것 같은데. 아, 이쪽은 저 멸치인가 전어 새끼인가 숭어 새끼인가, 여기는 그냥 엄청 많네. 아, 쟤네들 때문에 물고기도 오지도 않는 것 같아. 와, 그물로 다 걷어도 그냥 몇 대 박은 나오겠다. 잡는 분이 왕이구만. 아휴, 오늘은 몇 시간 만에 잡은 5번째 우럭이네. 물도 거의 다 나갔는데 조류가 별로 안 좋았나 오늘이. 왜 그러는지 모르겠네. 중틀물이 중날물이 시작됐는데 조금 더 해볼까? 아, 6마리째 채비를 좀 바꿨어요. 3B에 B봉돌 하나하나씩 묶어가지고, 수심이 지금 굉장히 낮은데 2m, 수심은 2m 주고, 흐르는 경사각까지 생각하면 한 1.5m에서 이렇게 잡히네. 돌 속에 있는 게 지금 나오기 시작하는데 감성돔 오늘 나오진 않네요. 지금은 물은 색깔이 좀 괜찮아졌는데 조금 더 해보겠습니다.
오늘 마지막 우럭으로 마무리 해야겠습니다. 물이 다 빠졌습니다. 제가 낚시하는 수위는 여기까지입니다. 저분도 아침서부터 저하고 같이 낚시를 했는데 저쪽으로 자리를 옮겼네요. 답답해서 옮겼나 보네. 저쪽으로 한번 볼까요? 저쪽. 아이고. 저쪽. 아, 여기까지 내려오셨네. 저 위에 한 분도 더 계시고, 여기 석축에 한 분이 더 계시고, 간조 때, 간조 타임 보러 오셨네요. 인사는 하고 가야 될 것 같네. 다음에 봐요. <laughs> 네.